여러분, 미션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닙니다.
조용히 하고 빨리 해요.
여러분, 여러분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션을 하러 나타났습니다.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게 됐는지는 이전에 올라왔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, 카운트는 저랑 같이 이거 지금 제가 터치 카운트 하는 거랑 같이 계산해서 제가 멘트를 하면서 하다 보면 개수를 백 퍼센트 까먹, 까먹을 거기 때문에 삼백이십육 개. 제가 백 개까지는 그래도 할만한데 삼백 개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
아이, 잘한다.
하, 열받게 하네. 지금 침대 옆에서 혼자 하기 심심해서 한 명을 더 불렀는데,
왜 이렇게 미스를 많이 했어요?
아, 야, 그것도 진짜 최선을 다했었어, 진짜. 내가 이번에는 다음번에 할 때는 그 시간을 조금 줄여야 되겠어요. 저번에는 두 시간 한, 그 동안 그 미스 난 걸, 하, 잠깐만. 숨이 차기 시작했어. 두 시간 동안, <laughs> 두 시간 동안 미스 난 걸 총합해서 한 건데, 이번에는 짧고 굵게 한 시간만 딱 해서, 그리고 할 때마다 방을 바꿔야겠어.
벌써?
이게 고인물들이 계속 들어오니까, 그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그 제가 이십칠 렙부터는 그 제일 다른 분, 다른 분들 같이 공방 뛰신 분들 중에 이제 제일 자, 잘한 분의 그레이트 개수를 빼요. 제가 미, 제 미스난 거 중에. 근데 이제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서로라를 했는데 all perfect을 쳤어. <laughs> 진짜. 그때 아마 육십 몇 개가 고스란히 <laughs> 개수로 올라갔는데, 와, 아직 사십사 개.
에
와, 언제 하지? 아직은 할만해요. 나 지금 근데 개수를 이게 힘드니까 <laughs> 개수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한두 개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는데 그건 좀 봐주십시오. 아, 힘들어.
그럼
슬슬 이제 허벅지 아파오고 있거든요. 제가 그래도 한창 때는, 한창 운동 열심히 할 때는 양옆에 십오 킬로그램인가?
슬슬 슬슬 지금 칠십칠 개 했습니다.
몇 개입니까? <laughs> 아유 신나.
카운트가 안 맞을 수 있긴 한데 아, 아 열받아.
아유 신나. 아유 좋아.
아, 꼴 보기 싫어.
아유 행복해.
아, 아, 그래도 백 개는 어느 정도 좀 할만하거든요.
<laughs>
아,
왜 갈수록 느려지는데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기분 탓입니다. 뭐 필라테스 하시는 분같이 뭐 홈트레이닝 영상을 전문으로 찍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게임 유튜버인데 왜 이걸 찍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자, 백 개 잠깐 쉴게. 그래도 아직 할만해요. 아직은 할만해.
구라치네.
<laughs> 백 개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거의 백 개에 근접해서 왔다 갔다 하니까
믿어주십시오.
믿어주십시오.
틀, 틀릴 수도 있습니다.
슬, 슬슬 이제 허벅지가 땡겨요 지금. 아, 자, 다음 백 개 가겠습니다. 지금 백 개씩 끊어서 갈 거거든요. 이렇게 스트리머의 건강을 생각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참 고맙습니다. 제가 오래오래 방송할 수 있게 이렇게 건강도 챙겨주시고 다음 스쿼트 미션 때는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을 거예요.
아유 신나.
지금 너무 힘들어서 몇 번 카운트를 안 하고 그냥 <laughs> 그냥 한 것 같아.
게이, 게이드.
그냥 한 것 같아. 여러분, 미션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닙니다.
아유 신나. 되게 행복해 보이는데?
아, 행복해 보여요?
예.
제가 스쿼트 한 개수만큼 구독자랑 시청자가 늘었으면 좋겠어요.
아니야.
<laughs> 그래도 건강은 좋아지는 기분은 드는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 아까 내가 하기 전에 허리 아프다고 했잖아.
예.
허리 아픈 게 싹 나았어. 하나도, 하나도 모르겠고 지금 <laughs> 허벅지가 너무 아파요.
이야. 딴 데가 아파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와,
어? 삼백이십팔 번 훈련병.
삼백이십육 번이거든? 야, 맘대로 늘리지 마라.
어, 심지어 <laughs>
아, 잠깐만.
몇 개 했어요?
백육십오 개.
아, 지금 삼십오 개나 남았네.
아, 아. 제가 지금 열받게 하지 마라.
이거 중간에 쉬면 추가해야 된다, 솔직히. 아유, 신나.
아,
아유, 행복해.
꼭 제가 이걸 다 찍고 옆에 저기 누워있는 저 자식을 가만두지 않겠습니다.
쉬어요?
아니, 이제 이백 개 거의 다 됐군요. 이백 개 다 태우고 그 다음에 쉴게요. 이백 개!
아, 와파 비밀번호 좀 알려줄래요?
아!
내가 와이파이가 없어서.
지금 와이파이가 중요해? 어?
구독자 늘리려면 와이파이 알려줘야지.
아, 열받게 하네 진짜. 아, 아, 나도 몰라.
자,
나 기억 안 나.
아니, 쓸모가 없어.
여러분, 이 새끼가 와이파이 비밀번호 요청해달라 그래서 <laughs> 영상이 끊겼어요. 아, 진짜 도움 안 되는 새끼. 아, 와, 진짜 터질 것 같다. 잠깐만, 물 좀, 물 좀 따라올게요. 아, 잠깐만, 일어날 수가 없어. <laughs> 아, 딱 삼백 개만 하면 진짜 딱 좋을 것 같은데 삼백이십육 개는 좀 빡세다.
아니, 뭐 제가 하는 거 아닌데.
자, 영상 끄고 반드시 이놈을 조져놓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마지막인데 끝까지 스쿼트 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열받게 하지 마세요. 네가 할 거야?
아니, 아니요?
나머지 이십육 개 네가 할 거면 내가 그렇게 할게.
아,
<laughs> 가겠습니다. 나머지 몇 개. 여러분들도 뱅돌이 하시면서 저처럼 이렇게 미스가 난 거만큼 스쿼트를 하시면 건강도 좋아지고 게임도 즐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어요.
퓨스탁스는 미스로 스쿼트하면 운동 안 될 것 같다는데.
제 열받게 하지 말라고 하세요. <laughs> 지금 방금 말했던 저 친구가 그 서로랑 올퍼펙 친, 친구거든요? 자, 만나면 내가 때려줘야겠어. 네가 내 허벅지를 작살낸 놈이냐? 이러면서.
네, 다 듣고 있습니다.
<laughs> 들으라고 하는 소리예요. 제가 이걸 왜 기획을 하게 됐냐면, 방송을 하다 보니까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앉아서 방송만 하고 이러니까 운동할 시간이 없는 거야. 그래서 스쿼트를 미스 나는 개수만큼 해보자. 그래서 그러면 운동도 할 수 있고 방송도 하면서 시청자 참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내가 기획을 한 건데, 내가 룰을 잘못 골랐어. <laughs>
칠십이 번만큼 안 한 것 같은데.
야, 저 새끼. 아, 죽여버리고 싶어. 아, 아, 여러분, 제가 꼭, 꼭 이 영상, 이거 영상 끄고 저 자식을 없애버릴게요.
한, 한 다섯 번 한 것 같은데.
아. 야, 아까 이백 개 할 땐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좀 할만한데?
그러면 사백 개 합시다.
사백 번 맞고 싶냐?
하는 거죠.
자, 아, 됐다. 아.
근데 이게 만약에 실수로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삼백삼십 개고 <laughs>
제가 몇 개 미스 터치했을 수도 있으니까 삼백이십육 개 말고 삼십 개 딱 더 할게요. 삼십 개.
삼백육십 개.
왜 두 배나 늘어나는 거야?
아니 아니 삼십 개 더 한다면서요.
딱 삼백삼십 개를 하겠다고 이 새끼야.
<laughs>
아, 진짜 때리고 싶네. 아이고, 아우, 진짜. 아니야, 삼십 개 남았어. 삼십 개 남았어요. 자, 지금 삼백육 개거든요. 삼백육 개예요. 자, 딱 삼백삼십육 개 되면 끝내겠습니다.
아, 형, 저기 바닥에 뭐 떨어졌다, 여기.
바닥에?
예. 인성. 형, 인성. 인성 좀 죽고 해요, 인성.
갑니다. 마지막 삼십 개. 아우.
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셋,
<laughs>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나 욕할 뻔했으니까 조용해라. 아,
아홉, 아, 열.
아, 아, 다 했다.
아!
아, 여러분, 삼백삼십육 개 했습니다. 아니, 삼백삼십육 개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삼백삼십육 번 제가 얘기했죠.
끝까지 구라야.
아, 뭘 그렇게.
<laughs>
아, 여러분 다음 미션 때 만나요. 안녕.
끝내지 말라는데요?
뭘 끝내지 마.
삼백삼십육 개 되고 끝내지 말라는데.
그래? 너, 너 삼백삼십육 개 끝나면 네 핸드폰 반, 두, 두 동강 내줄 테니까 내가, 내가 그런 줄 알고 있어.
<laughs> 정신 차려.